데살로니가 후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보복과 복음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보복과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마지막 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하고 있는 이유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큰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주의 날, 마지막 때가 예수님의 재림이 이미 지나쳤다, 지금 이미 왔다라고 주장하는 종말론적 극단주의자들의 메시지와, 두 번째는 실제 삶 가운데 맞이하게 된 큰 환난과 핍박입니다. 그래서 이런 암흑한 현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소견으로 인해서 그들이 깊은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이에 바울이 성경적인 안목으로 다시 한번 이들에게 복음을 상기시키면서 그 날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지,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타이밍과 때와 시기에 대해서 설명해 갑니다. 먼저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주는 복음의 메시지를 보게 되면 어떤 면에서 이것이 우리에게 충격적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바울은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환난을 거두어 가시겠다고 약속하지 않고 환난을 거두어 가시던 거두어 가지 아니하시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위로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소망이 상황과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신다는, 다시 오신다라는 그 실체에 근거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교회를 위로하고 있는 재림신앙입니다. 본문을 읽게 되면 너희로 환난받게 하는 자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받는 너에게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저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은 자들에게 보복을 주시리니. 여기서 바울이 보복이라는 단어를 소개합니다. 그는 환난을 주고 있는 이 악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복하실 것이고 환난을 받고 있는 이 교회에게 안식으로 보상하신다고 말합니다. 악인에게는 보복이고 의인에게는 보상하시는 것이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보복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처음 복음이라는 단어가 사용됐을 때 이것이 이사야서 본문인데요. 이사야 사십 장, 오십이 장 그리고 육십일 장입니다. 특별히 육십일 장의 본문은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성경 본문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처음 성경에 사용됐을 때 이사야 선지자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해인데 이 구원의 해가 원수를 향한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육십일 장 본문을 제가 읽어드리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있으니 내 위에 있으니 이것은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 절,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슬퍼하는 모든 사람을 위로하게 하셨다. 하나님의 보복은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보복이 성도들에게 진정한 위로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하고 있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왜 이런 하나님의 보복이 복음이냐? 왜 이런 하나님의 보복이 좋은 소식이냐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보복의 목적과 결과를 알게 되면 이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보복이 공의와 정의를 이 땅 가운데 세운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복이 사랑에서, 진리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계시록 십구 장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마겟돈 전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아마겟돈 전쟁에 왜 예수님께서 전쟁을 일으키시냐? 사도 요한이 말하기를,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여러분, 우리 머릿속에 보복이라는 이 단어, 복수라는 이 단어가 안 좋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보복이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사 편을 보게 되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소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보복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악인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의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복수당하는 것을 보고 의인들은 기뻐하며 그때 사람들은 말하리라. 정말 의인들이 상을 받고 정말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바울은 이러한 보복의 복음으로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환난을 거두어 가시지 않을지라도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원수를 보복하시고 교회를 보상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초, 이 기초적인 복음의 메시지를 다루고 난 다음에 바울은 이 장에 이제 가장 따끈따끈한 이슈에 대해서 다룹니다. 이 핫한 이슈가 무엇이냐면 그 날이 언제냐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인지 그 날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이에 바울이 크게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두 가지 징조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주고 있는 마지막 때의 말기를 알리는, 끝을 알리는 최종적인 신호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으면 아무도 어떤 방법으로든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먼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일어나고 저 죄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지 아니하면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 날이 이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이 두 사건이 터지기 전에는 오지 않는다고까지 말합니다. 바울은 이 두 사건이 터지면 이 해산, 마지막 때의 말기가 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 두 사건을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배도인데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마지막 때에 대해서 가르치신 그 강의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징조 중에 가장 많이 강조하신 게 무엇이냐? 미혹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이 미혹의 근본적인 이슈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우리가 에스엔에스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를 보게 되면 뭐 더블유씨씨나 신천지의 실체에 대해서 드러내는 메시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권면해드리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물론 더블유씨씨가 무엇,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신천지가 왜 이단인지 그 실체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미혹의 근본적인 이유가 아닙니다. 그것이 미혹의 근본적인 이슈가 아닙니다. 이 더블유씨씨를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 부차적인 이슈입니다. 내가 더블유씨씨의 실체를 몰라서 미혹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신천지의 실체를 몰라서 미혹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혹의 근본적인 이슈는 정보가 아니라 사랑의 이슈라는 것입니다. 사, 내가 뭘 더 사랑하느냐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기를 네가 이것을 알라. 마지막 때에 말세에 고통의 때가 이르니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하며, 하나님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미혹되는 거지 더블유씨씨에 대해서 우리가 몰라서 미혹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알 필요가 있다고 저는 동의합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가 미혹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미혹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 마지막 때를 외치면서 마지막 때를 외치는, 외치는 메신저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강조하지 않는다면, 첫 계명을 강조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메신저를 따르지 않으시기를 권면해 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강의가, 이 보이스 프로젝트가 마지막 때를 우리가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강의가 여러분을 하여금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이끌지 않는다면 이 강의를 보지 않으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이슈는 무엇을 더 사랑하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배도의 아비입니다. 배도의 거장이 가룟 유다입니다. 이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냐면 바리새인들의 실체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바리새인이 누구인지 그들의 정체를 몰라서가 아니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사랑하기보다 돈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가 돈을 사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배도 미혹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이끄는 것이 해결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배도에 대해서 강조하는 반면에 성경은 우리에게 뭘 강조하냐? 마지막 때 교회가 자기를 사랑하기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사랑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마지막 때 외칠 때 우리가 마지막 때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생존자로 묘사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 때는 생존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는 단장입니다. 제가 무엇을 의도하고자 하냐면 마지막 때 교회가 겨우겨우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교회가 어린 양이 가는 곳마다 그 어린 양이 가는 길을, 그 좁은 길을 따라가면서 죽기까지 그리스도에게 충성을 다할 것이라고 성경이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마지막 때 교회는 승리하는 교회입니다. 배도하는 사건이 터질 것이지만 그 반면에 교회는 승리하는 교회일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이것을 묘사하면서 바울이 이 최종적인 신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것이 멸망의 가증한 것이라고 불리는 성전 테러 사건입니다. 이 성전 테러 사건은 다니엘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친히 설명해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징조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가운데 유일하게 한 선지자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그 선지자가 예언한 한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그게 누구냐? 다니엘입니다. 그만큼 마지막 때를 이해하는데 다니엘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멸망의 가증한 것이라는 이 성전 테러 사건이 사도 바울이 본문에 설명하고 있는 적그리스도가 성전, 이 예루살렘의 지성소에 들어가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칭하는 신격화하는 사건입니다. 이 테러 사건이 터지면 전 세계 교회는 마지막 때 신호가, 그 사인이 터졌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말기가 시작됐다는 것을, 이 삼 년 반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대환란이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마지막 때를 알 수 없다라고 가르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성경은, 그리고 본문의 사도 바울은 왜 너희가 마지막 때를 아직까지 이런 것들을 왜 아직도 모르냐라고 책망합니다. 그가 말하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육 절부터 이 성도들에게 적그리스도가 이렇게 등장할 것이지만, 그리고 장차 교회가 가장 큰 환난의 때, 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이 깊은 암흑의 때에 들어갈 것이지만, 그 적그리스도의 끝은, 그의 결국은 멸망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그리스도가 전 세계를 공포로 사로잡을 것이 맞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사실은, 그 사도 바울이 교회에게 위로하고 있는 사실은 그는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면 고작 입김으로, 이 입김으로 적그리스도를 죽이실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교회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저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께서 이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난을 맞이하든지 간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복하실 것이며 교회를 보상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하고 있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권면해드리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공부할 때 지식보다 마음이 먼저 성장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간증이자 교회를 위한 사도 바울의 기도문입니다. 그가 빌립보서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요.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러므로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그래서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마지막 때를 공부하는, 마지막 때를 아는 이 지식과 모든 총명이 우리의 사랑을 점점 더 풍성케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첫 계명의 자리로 강권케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메시지가, 그리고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는 이 마지막 때 메시지가 여러분을 첫 계명의 기름 부으심으로 더 이끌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